음, 안녕하세요, 리율입니다.
한 달만은 한 달만은 기다려.
오늘은 바로 언니 없이 살아보기. 자, 그러면 let's go.
알겠다.
오늘은 언니 없이 사는 날.
야, 참, 참, 있잖아, 이따가 침대 영상 찍.
유후, 내가 오늘 오랜만에 기다려. 음, 음, 언니 방에 놀러 가볼까? 언니 방을 뒤지러 가보자.
내 방은 진짜 너무 작은 것 같아.
언니, 우리 언니 방은 너무 작아.
난 원래 성에서 살았는데 그 혜원이 방이 너무 작아서 너무 싫었어. 그리고 가구도 별로 없더라고.
아, 언니 방으로 가는 길. 아, 냠냠. 어, 언니 방, 언니는 색이 너무 많이 너무 화려해. 그래서 나랑 안 놀아주지. 아휴. 나는 파란색을 좋아하고 언니는 흰색을 좋아하지. 그래서 흰색 언니야. 언니 상자를 뒤져볼까? 오, 다이아몬드 예쁜데. 여기엔 뭐가 있나? 궁금하네. 오, 예쁜데. 음, 뭐를 가져가 볼까? 아, 화살이랑 활을 갖고 가고 싶은데 너무 없다. 한 개만 가져가야지.
않는다.
언니도 내 거 가져가.
아니.
나 한 번만 쏘는 거야.
아, 활 뭐해? 아, 내 활이야, 그거.
그래서 뭐?
아, 넣어놔.
얘 내 맵이야.
넣어놔.
언니 맵 아니잖아.
넣어놔.
됐지? 아, 왜 안 놓치냐고. 아, 언니가 신경 꺼. 내가 치는 거야, 신경 꺼. 아, 언니 방에서 뚜뚜루뚜뚜 놀아야지.
거기서 자지 마. 아, 거기서 자지 말라고.
냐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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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